오늘은 4월 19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의 말씀은요, 휘장이 두 쪽으로 찢어졌어요입니다. 누가복음 23장 44절에서 56절 말씀입니다. 정오 때쯤에 어두움이 온 땅을 덮어서 오후 3시까지 계속되었습니다. 햇빛이 사라지고 성전의 휘장이 두 쪽으로 찢어졌습니다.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었습니다. 아버지, 아버지의 손에 내 영혼을 맡깁니다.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습니다. 백부장이 그 일어나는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말했습니다. 분명히 이 사람은 의인이었다. 이 일을 구경하던 구원하러 모인 많은 사람들도 그 일어난 일을 보고 가슴을 치며 돌아갔습니다. 예수님과 알고 지낸 사람들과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온 여자들도 멀리 멀리 서서 이 일을 바라보았습니다. 말씀을 이해해요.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한낮인데도 빛이 사라지고 온 세상이 깜깜해졌어요. 마치 자연까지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을 슬퍼하는 것 같았어요. 이 어둠은 3시간 동안 계속되었고 성전 안쪽 지성소를 가리고 있던 두꺼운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두 쪽으로 찢어졌어요. 예수님의 죽음으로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인인 사람 사이를 가로막던 장벽이 사라진 거예요. 이제 누구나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갈 수 있게 됐어요. 예수님의 죽음을 목격한 백부장이 그분은 죄가 없는 분이라고 고백했고 많은 사람들이 가슴을 치며 깊이 슬퍼했어요. 기도하고 실천해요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